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여러분, 대한전선 주가 전망하기 전에 얼굴 없는 증권방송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방송을 통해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면은 여러분들에게 한 300만원, 200만원 이상의 거액의 회비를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런 데는 사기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대한전선은요, 앞으로 이제 반등을 할 확률이 전 높다고 보는데요. 미국에서 제가 이미 일찍이 텍사스 정전 사태를 다룬 MBC 4부작 다큐멘터리를 설명드린 바 있고요. 일론 머스크와 AI 칩 수요는 내년부터 내년에 전력이 부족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부족할지에 대해서 잠시 소개시켜드리면, 초대형 데이터 센터 시장 규모 예상 흐름을 보면 24년도죠. 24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한 8배 정도가 필요합니다. 연평균 성장률은 CAPA growth ratio 28%가 성장하고요. 이게 이제 아주 극단적으로 좋을 때와 나쁠 때도 있지, 이게 미니멈과 맥시멈 예상치가 있지만 일본의 국가 전력 수요와 맞먹는 수치로 2026년 1000테라와트로 데이터 센터에 유발하는 글로벌 전력 수요 예상 경로를 보면은 지금은 이제 전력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다. 제가 이제 기존에 몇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뭐였냐면은, 몇 주 전부터 계속 말씀드린 게 플러스 에너지, 이게 이제 ESS 관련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이 지난 몇 분기가 실적이 안 좋았는데 순이익 전망이 24년 3분기부터는 가파르게 성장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은 과연 뭐를 봐야 될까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제 대한전선을 반복해서 2만원, 19,000원, 18,000원에서 사면은 물린다라고 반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 주식을 제가 13,500원에 매수하는 것도 괜찮은 주식이다. 특히 LS하고 대한전선은 구리가격 상승에 따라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얘기를 4월부터 5월 초까지 반복해서 말씀을 드린 바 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죠. 대한전선도 급등이 나왔지만 특히 LS 같은 경우도 4월 내내 제가 12만원에서 매수하라고 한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대명에너지, 한국콜마도 말씀드리고 수익이 났고, LG이노텍, 현대차도 수익이 났는데, 자, 자세히 보세요. LS하고 LS 일렉트릭을 제가 2월, 3월, 4월, 5월 초까지 반복해서 교육을 시켜드린 바 있습니다. 구리가격 상승과 함께 LS 그리고 대한전선의 상승이 기대가 된다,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최근에 이제 구리 가격이 안 좋았죠. 제가 이제 구리 가격이 안 좋은 걸 잠시 보여드리면은, 구리 가격 보시면 최근에 며칠간 떨어졌습니다. 근데 이제 구리 가격이 여기서 과연 반등할 것인가, 아니면은 그대로 계속 내려갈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구조적으로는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할 확률도 상당히 높다고 보는데, 그 이유 중에 뭐냐면 장기적으로는 결국 구리의 수요가 공급보다 높을 것이고, 그거에 맞물리면서 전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사실 지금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대한전선이 지금 해저 케이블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당진의 1공장 설비 가동 본격화, 해상풍력 글로벌 공급사로 도약을 한다. 왜 대한전선이 유상증자까지 받으면서 자금을 끌어당겨서 해저 케이블 1공장 가동을 본격화하고 해상풍력 산업의 글로벌 공급사로 나서고 있다. 대한전선은 충남 당진에 이런 투자와 향후에 호전망이 반복되고 있는데, 해저 케이블 1공장 1단계 설비가 완비되면서 매년 급성장하는 해저 케이블 수요에 대응할 수 있는 생산 역량을 갖추게 됐고, 해상풍력용 포설선, 그러니까 사실 이런 좋은 이슈가 뉴스가 계속 터지는데 지금 단기로 조정을 보이는 거에서 여기서 조금 흔들리시는 것보다 저는 이제 15,000원과 16,800원에서는 분할 매수하셔서 단기로 수익을 내는 관점이 중요할 것 같아요. 사실 제 의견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제 의견이 틀리고 최근에 이제 대한전선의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 대한전선이 외국인들이 좀 많이 샀거든요. 외국인들도 틀릴 수도 있어요. 외국인들이 틀릴 일이 많지는 않은데 외국인들이 투자한 것에 대비해서 손실이 날 확률도 있죠. 그러니까 대한전선이 만약에 14,000원 깨지고 13,000원까지 위협을 한다면은 이건 틀릴 확률이 높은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15,000원까지는 추가로 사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대한전선을 산다는 가정하에서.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현대차 같은 경우도 제가 현대차 분명히 23만원 부근에서 매수하십시오. 1월 31일부터 제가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2월 초에도 좋다고 얘기했습니다. 세방전지와 함께 사십시오. 세방전지 10만원 넘어갈 것입니다. 그 얘기를 반복해서 2월 달에 계속 말씀드렸었죠. 이거는 제가 기존의 영상을 올리면서 꾸준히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AI 반도체 좋다고 했는데 value up 관련해서는 2월에 현대차와 세방전지만 보십시오 했는데 2월 초에부터 보면 세방전지 그쵸, 2배 올라갔습니다. 그때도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식들에 대해서, 이 기업들에 대해서 신뢰를 못하고 23만원 부근에 샀는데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6%, 7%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서 마이너스 8% 무서우시면요, 그 주식으로 수익 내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다 비트코인 같은 거 들어가서 마이너스 80% 나는 게 이 현실이고, 시골의사의 이제 주식 투자란 무엇인가의 시골의사의 부자 경제학 뭐 이런 책에는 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부자는 플러스 2, 3% 플러스 5% 이런 거에 이제 집중하는데, 가난한 사람일수록 플러스 100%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대한전선 나 들어가서 2배 먹어야지. 그렇게 해서 아무 데서 들어가서 마이너스 이제 20%, 30% 나면은 굉장히 멘붕이 오는 거죠. 그래서 항상 주식을 사실 때는 선생님들이 어느 단가, 그래서 1번은 차트 분석, 2번은 기업 분석, 3번은 향후의 모멘텀 분석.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식이란 건 내러티브가 중요하다. 자, 여기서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여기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과연 내러티브인지 테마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세요. 자, 지금 코스피의 연간 순이익을 보면요. 올해 사상 최대 실적, 내년은 200조 원 시대가 됩니다. 200조 원 시대가 되죠. 2025년. 2025년에 200조 원 시대. 여기서 보시면 이제 실적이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코스피의 연간 실적이 역대 최대치가 됩니다. 역대 최대치가 되는데 금리라든지 여러 상황상 우리 시장이 지금 전혀 힘을 못 쓰는 상황이에요. 박스권에 갇혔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수출 level up 도는 동안 미국향이 지금 중국향을 처음으로 앞지른 상황입니다. 참고로 2000년대 초반에 중국향이 앞질렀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아주 옛날에는 뭐 90년대 뭐 2000년대 초반까지 그런 얘기가 있었죠. 나스닥에서 <clears throat> 기침을 하면 우리나라는 독감에 걸린다. 한국 증시는 독감에 걸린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 2000년대 초반, 2003년 정도에 중국향이 이게 수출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가장 크게 오른 주식이 뭡니까? 그쵸? 가장 크게 오른 주식이 엔터, 화장품 이런 주식들입니다. 그죠? 그죠? 한국콜마 홀딩스로, 한국콜마 보고 뭐 아모레퍼시픽 볼까요? 뭐 아모레퍼시픽도 보면은 가장 크게 오른 주식이 아모레퍼시픽이죠. 2000년대 초반부터. 그쵸? 그죠? 그리고 뭐예요? 중국에서 뭐예요? 초코파이 잘 팔리니까 초코파이 관련주 오리온홀딩스 같은 거, 그쵸? 2000년대 초반부터 굉장히 크게 오릅니다. 자, 오리온홀딩스를 예를 들면 중국향 매출이 크게 증가하는 상황에 이 주식이 이제 금융위기로 인해서 엄청나게 하락했거나 잠깐 하락할 때 이런 주식이 더 내릴 거라고 겁이 나서 안 샀다면은 이 주식으로 큰 수익이 못 나겠죠. 그쵸? 무엇보다도 YG엔터 상장과 맞물리면서 SM 또한 2000년대 초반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2000년대 초반에. 그죠? 2008 금융위기부터는 거의 100배 올라갔습니다. 700원에서 7만원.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갑니다. 지금 아까 얘기한 게 뭐죠? 미국향 매출이, 미국향 exposure가 커지는 회사. 최근에 보시면은 미국향 exposure가 큰 화장품 주식 중에 뭐 실리콘투라든지 CNC 인터내셔널 이런 주식들의 주가는 아주 튼튼하게 올라갔습니다. 그쵸? 그죠? 그런 것처럼 지금 저는 미국에서 앞다퉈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그런 섹터가 있을 거예요. 그 섹터가 뭐냐면은 일단 투자 사이클 속 미국의 주요 수입 품목을 보면은 금이 생각보다 높았고, 저기서 보시면 이제 반도체, 장비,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한미 반도체가 최근에 뭐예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본딩을 수출한 게 굉장히 수주를 따는 게 인상적이었죠. 그런 것처럼 반도체 장비, 그죠? 이제 물론 한미반도체 사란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상대적으로는 지금은 에너지 섹터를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건설기계 뭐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변압기, 그죠? 뭐 이런 게 나와요. 그러면은 반도체, 컴퓨터 부품, SSD, 낸드, 뭐 화장품, 그 기타 기계류 중에 기타 기계류가 뭐냐면은 전선, 변압기 뭐 이런 것도 포함될 수 있겠어요. 그러면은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미국은 2020년 이후 동맹 공급망, 인접 공급망 강화 추세다. 미국의 지역별 수입 비중은 북미, 아세안 수입 비중이 증가 뚜렷하고 중국 공급망은 빠르게 하락하고 있다. 아세안 지역에서는 한국과 대만이 빠른 증가세인데 특히 최근에 들어서는 수익 증가율이 각각 20%, 13%니까 한국이 더 빠른 증가세다. 그러니까 수출 비중 역시 일본의 4.8% 격차로 좁혀가는 중인데 주요국 중에서는 한국과 대만이 가장 큰 수혜인데 올해로만 보면 한국이 우위에 있다. 자, 한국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데 한국 시장이 안 좋은 거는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뭐 금투세라든지 뭐 이런 미래에 아직 나오지 않은 그런 악재들 때문에 미리 선반영한 측면이 있고 이런 부분이 다시 바뀌게 된다면은 한국 시장 굉장히 무섭게 올라갈 수 있고요. 그 무섭게 올라가는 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223조, 예상치가 223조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200조 내외로 올라갈 수 있고 2025년에 연간 순이익이 역사상 처음으로 급증하는 시기입니다. 항상 역사적 상황 2015, 2016년 이때 역사적으로 크게 올라가는데 주식시장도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역사적으로 크게 올라가면서 그때는 이제 유동성이 풀리니까 그랬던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2010년에 역사적으로 가장 크게 올라간 상황에 박스권을 돌파했습니다. 과연 지금도 바닥권을 돌파할까요? 지금 박스권도 아니고 바닥권이에요. 당연히 저는 바닥권을 돌파할 확률이 있고 그 중에 이제 스타 종목이 분명히 나올 것인데 그러면 바닥권에 있으면서 저평가된 거 주식 중에 미국의 exposure가 크고 미국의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미국의 거인의 어깨, 그러니까 슈퍼 메이저 자금의 어깨에 올라타야 돼요. 그 슈퍼 메이저 자금이란 뭐냐? 과거로 치면 제임스 와트, 에디슨 뭐 이런 사람들이 속할 텐데 스티브 잡스, 빌 게이츠, 지금은 누구입니까? 지금은 누구예요? 그렇죠? 물론 이제 워렌 버핏은 영원한 거인이지만 지금은 뭐예요? 자, 지금은 샘 알트만, 그죠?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제가 빌 게이츠는 얘기했지만 샘 알트만, 그리고 뭐예요? 아까 보여드린 그죠?
일론 머스크, 그죠? 샘 알트만, 일론 머스크 같은 천재들에 집중하셔야 되는 거죠. 그죠? 일론 머스크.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갑니다. 샘 알트만이 지금 그 자기 이제 챗GPT 뭐 이런 오픈 AI 뭐 이런 AI 관련 기업만 하는 게 아니고 원자력 같은 에너지 기업도 지금 투자를 아끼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미국에서 최근에 퍼스트솔라, 엔비디아, 퀄컴, 그러니까 퀄컴 같은 경우는 PC용 AI, 그리고 퍼스트솔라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태양광, 항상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미국 기업들이 올라갈 때 기여도 상승 기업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에너지 기업들이 치고 올라오는 시기고, 저는 이제 몇 년, 이제 한 6개월, 1년 후에는 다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을 봐야 되지만 지금 이제 에너지, 지금 물론 단기로 보시면은 유가가 하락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최근에 이제 한국가스공사라든지 SK가스 이런 주식들이 테마를 형성하면서 올랐기 때문에, 그죠? 포스코인터내셔널, 우림PTS 이런 기업들이 테마를 형성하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수급이 좀 안 좋았던 건 사실인데, 다시 한번 저는 그러니까 이제 삼성공조 같은 경우가 최근에 이제 급등했거든요. 이 종목을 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게 뭘로 올랐냐고 중요해요. 이게 이제 액침 냉각, 저는 이제 냉각 기술로 올라갔다 이렇게 분석을 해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냉각 기술로 올라가서 여기서 보시면, 자, 삼성공조, 엔비디아 신규 칩 발표 수에 데이터 센터 냉각 수요, 삼성공조, 그러니까 삼성공조라는 기업을 사라는 게 아닙니다. 삼성공조는 약간 스몰 캡보다도 아래에 있는 소형주기 때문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조금 이익 빈도, 이익의 이제 capa가 작은 거는 사는 걸 저는 권해드리고 싶지 않고, S&T 에너지 같은 기업이 냉각 기술이 있는 회사다. 그러니까 냉각 기술이 있는 회사 중에 이제 저는 이제 보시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올해 이제 초에 강세였는데, 올해 초에 강세를 보였는데 이 GST 같은 경우도 이때 당시에 매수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포인트에 있었죠. 그런 것처럼 지금도 보면은 바닥권은 아니지만 눌림목이 형성되는 기업 중에 냉각 기술이 있는 기업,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저는 사실은 이제 연료전지 쪽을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소연료전지 그리고 원자력 이런 쪽에서 분명히 분위기가 돌 것이고, 왜냐하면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강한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중에 조금 대박의 찬스가 날 만한 종목이 있는데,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사실은 천연가스 관련주 중에 대박이 날 만한 기업이 있다. 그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 눈여겨보시면은 대한전선과 함께 큰 수익이 날 수 있는데요. 조금 저는 안전하게 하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기 때문에, 만약에 안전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이 12만원에 LS를 산 것처럼 LS를 산 회원들이 많았죠. 왜냐면 이거 이때 계속 사라고 했으니까요. 한 달 내내. 이런 것처럼 조금 아래로는 변동성이 적으면서 위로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 지금 구리 가격 하락 때문에 LS하고 대한전선이 내려가니까 앞으로 더 내려갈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역설적으로는 구리 가격이 반등을 시도하는 타이밍에 산다면은 이런 종목들은 이제 다시는 못 살 수도 있는 포인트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거는 100%가 없죠. 그 100%를 얘기하고 싶으면은 저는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이 포인트를 보라고 하고 싶어요. 그 포인트에 있는 주식이 연료전지하고 원자력이고 이런 주식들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주식들하고 함께 같이 사는 전략도 저는 조금 권해드리고 싶다. 왜냐하면은 지금 미국에서 최근 AI 인프라보다 전력주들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지금 계속 보시면은 하반기에 출시 예정인 게 B2C AI 서비스, 아마존 AI 비서, 알렉사 플러스, 마이크로소프트 AI 휴먼 페르소. 그래서 메타, 마이크로소프트가 압도적으로 엔비디아 H100 주요 고객이었는데, 이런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이거를 한번 가동할 때 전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요. 그 굉장히 많이 필요한 이제 에너지가 뭐 결국에는 뭐예요? 천연가스하고 원자력 말고 다른 답은 없습니다. 그래서 유틸리티 섹터 연초 이후 상승률을 보면은, 그쵸? 미국에서 이제 원자력이다, 그리고 일반 발전, 비스트라 에너지 이런 회사들 굉장히 돋보였고, S&P 500에서도 보면은 유틸리티 섹터 상승은 multiple 확장이 기인한다 해서 유틸리티가 그죠? valuation이 압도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자 보시면은 S&T 에너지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했지만 수주잔고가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도 눌림목이 생긴다면은 한번 급등할 가능성이 있고, 미국 ESS, 우리나라에서 한중 NCS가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6월 내에 상장을 하기 때문에 그 한중 NCS와 상장과 맞물리면서 ESS가 강세인데, ESS는 제가 이제 PNT를 57,500원에 사라고 영상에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5월 29일 영상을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분명히 PNT 사라고 했죠. 그런데 이제 급등했죠. 그런 것처럼 ESS도 지금 잘 찾아보시면은 매출과 영업이익이 2배가 되는 회사들이 있었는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그렇게 2배 되는 회사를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시면은 알 수가 없죠. 발굴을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 도움이 될 거고, 자, 미국의 발전별 추이 신재생 비중을 보면은 2006년부터 트럼프가 재임 기간에도 보면은 여기서 보시면은 자, 원자력 신재생. 그래서 저는 트럼프가 되든 바이든 되든 상관없이 원자력은 이제 투자를 아끼지 않을 것이고, 물론 이제 원자력에도 리스크는 분명히 있습니다만 단기로는 충분히 반등할 타이밍이 왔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EPS 누적이라든지 이런 걸 다 보시면은 미국 전력 생산 증가율도 보시면은, 그죠? 유틸리티의 향후의 전망이 밝아지고 있고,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 수요 전망을 보면은 결국 하이 그로스 예상치로 보면은 15%의 성장이 기대가 되기 때문에 과연 어떤 주식을 사는 게 옳을지 이런 거는 좀 어느 정도 답이 나와 있는 하반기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결국에는 여러 가지 분석을 이제 공부를 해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사야 될 주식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큰 수익, 가장 큰 수익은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원전도 폴란드에서 지금 폴란드발 수주를 방산에서 하고 나서 방산의 시가총액이 사실상 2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어떻게 보면 원자력도 바닥권에서 지금 눌림목이 생기는 시점인데, 그런 거를 포함하면은 지금 원전 같은 경우도 이번에 체코 원전 수주가 중요할 것 같고, 근데 이제 체코 수주는 저는 안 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그렇더라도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러티브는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꾸준히 교육시켜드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SK도 그때 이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SK가요, 지분을 정리하려면 SK 실트론을 결국 이제 정리해야 될 수도 있는 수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이제 대법원에서 어떤 결과가 또 나올지 모르지만 그 결과가 크게 변동이 없다면은 SK 같은 주식은 점진적으로 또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죠. 자, 일단 대한전선 여러분들 힘내시고 15,000원과 16,800원에서 과연 오를까요? 저는 이제 제 데이터상으로는 오를 확률이 높다. 근데 이제 최대치로는 14,000원 부분까지 내릴 수도 있겠지만 여기가 깨질 확률은 저는 별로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19,000원, 18,000원, 20,000원 여기서는 사면 손실이 날 확률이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고 모른다고 말씀드렸어요. 몰라요. 제가 분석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요, 분석할 수 있죠. 그 분석이라는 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다시 돌아가면은, 자, 항상 상승폭이 생기고 보시면은 11거래일 뭐 이렇게 이제 어림잡아 분석을 할 수 있죠. 그쵸? 11거래일, 13거래일, 그쵸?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략 보면 12거래일, 13거래일이, 그쵸? 이제 금요일, 이제 당장 이제 금요일 또는 월요일 안에 어떤 그림이 그려질 가능성이 높죠. 항상 이때 13거래일, 11거래일에서 무슨 일이 생겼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틀릴 수도 있습니다만 대략적으로 이런 흐름이 맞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저희 빅데이터 클럽도 수익 축제인데 오늘 단타 수익 인증합니다. 75만 8천 버셨고 14만 2천원. 그리고 선비님 덕분에 많은 수익 감사합니다. 31만원, 150만원, 70만원, 72만원. 한국콜마하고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를 집중적으로 교육시켜드렸었는데 수익이 나셨죠. 67만 9천원, 현대차, PNT 180만원 수익 나셨고요. 그리고 이제 수익 좀 올려드려요. 선배님이 알려주신 대로 원전 관련주 공부하다 우리 기술로 오늘 조금 수익 내서 대명에너지 매수해놓고 기다려요. 대명에너지도 지금 흐름 좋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 보고, 한국 사람들 성격 다들 급하시죠. 사실 이제 가입하자마자 수익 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다수의 상황이 매수해서 한 일주일 이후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콜마 같은 경우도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이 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봐서 이만큼 수익 나서 매도한 게 아니고 계속 매수하라고 했고, 여기서 또 매수하라고 했고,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매수해서 바로 수익이 나기보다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충분히 매집을 하는 게 중요하죠. 기다리는 인내를 또 배워야 함을 느껴봅니다. 5월 마지막 날 수익으로 마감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6월도 ESS 원자력 선빈 조언대로 심층 공부할 생각입니다. 다음날 마감 영상이 저는 제일 큰 도움이 돼요. 그걸 안 보는 회원분들도 계실 듯 해요. 저도 처음에는 게을러서 잘 안 보았는데 지금은 후회가 돼요. 꼭 보시는 걸 추천해요. 제 경험상으로 6월은 이 어려운 주식장에 빛이 돼주시는 선배님들 감사드리고 6월에 수익이 많이 내서 글 올릴게요. 우리 모두 성투합시다. 오늘도 빅데이터 클럽은 수익 축제였는데요. 130만원 버셨고요. SPSL 수소 관련주, 그리고 HPSP, LG이노텍, 대명에너지까지. 저는 이제 하반기 때는 에너지 관련주들이 좋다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1300만원 수익 나셨고, ESS 12만원, PNT 그리고 17만 5천원, PNT 17만 5천원. 이제 PNT 같은 경우도 ESS 관련주죠. PNT도 여러 차례 교육을 시켜드린 바 있는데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도 이렇게 꾸준한 성과 이어가고 있네요. 68만원 PNT 인터플렉스, LG이노텍. 자, 그리고 한국콜마 수익 감사합니다. 중간에 절반 한번 익절하고 남은 물량 말씀하신 목표가에 6만원 도달해서 전량 매도했네요. 이렇게 또 이번 주는 이제 한국콜마, 고려아연, LG이노텍 세 종목을 집중적으로 교육시켜드렸는데 이 세 종목 모두 수익이 났죠. 그리고 이제 PNT 같은 경우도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도 교육했지만 3,200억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57,500원의 빠른 속도로 지지를 한 게 인상적입니다. 이렇게 꾸준한 성과가 계속 이어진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혼자 할 때보다 함께 할 때 주식 투자로서 수익을 더 많이 낼 수 있다는 것을 방증할 수 있죠.